하나님 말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앞의 화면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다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둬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 회개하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시며 신년 첫 주일 아버지께 예배로 나아가시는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좌우 한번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과 동행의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멘. 일월 우리 신년 첫 달을 맞이하여 우리 앞에 강대상에 써붙인 것처럼 일월 시리즈 강해 설교는 주님께 붙들린 삶이란 주제로 말씀을 오 주 동안 선포할 예정이며, 그 중에 오늘 주님께 붙들린 욥의 인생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증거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욥기 화면을 보실 때에 자, 욥의 이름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자, 욥의 이름의 뜻은 돌아오다, 회개하다, 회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욥은 실존 인물임이 에스겔서, 야고보서 말씀이 욥은 실존 인물이라고 내증하고 있습니다. 자, 욥의 믿음 가운데 우리가 본받을 것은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야훼라고 말하기보다는 욥은 하나님을 엘샤다이, 샤다이, 전능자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다른 구약 나머지 삼십팔 권에서는 십칠 번밖에 안 쓰였는데 욥기에서만 서른한 번, 엄청난 표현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전능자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동일한 신앙 고백으로 전능자 하나님을 고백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찬양하시고 기도할 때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전능자 하나님을 욥처럼 구하고 욥처럼 갑절의 회복의 은혜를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식을 잠깐 보시면, 자, 욥기는 시가서입니다. 자, 산문으로 기록된 서론과 마무리를 빼놓고 나머지 전부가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 분류가 어떻게 돼요? 시가서라고 하죠. 시가서. 자, 시가서. 같이 읽어볼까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 다섯 권을 왜 시가서라고 할까요? 말씀의 형식이 시의 형식이라서. 특별히 욥기는 아름다움과 깊이와 치열함에 있어서 견줄 수 없는 극적인 시라는 거 기억하길 원합니다. 욥기는 성경에서 가장 오래된 책 중에 한 권입니다. 왜냐하면 배경이 무려 주전 이천 년 전이에요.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족장시대, 창세기에는 삼 대 족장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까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삼 대 족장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가 주전 한 이천 년 전, 동시대의 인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나 족장시대이기 때문에 아직 출애굽을 모르죠. 아직 모세가 태어나기 한 사백 년, 오백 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 문화가 있을 수가 없고 그냥 족장시대 문화를 볼 수 있다는 거. 족보를 좀 보실까요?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참고로 자, 요셉이 언제 사망했냐면은 천팔백오 년에 사망했죠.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난 뒤 모세가 태어났기 때문에 출애굽, 이제 건너가다, 히브리는 건너가다 뜻이거든요. 히브리 문화가 아직 있기 전이라는 거, 이 정도로 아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지역이 어디죠? 어디 사람이죠? 욥은 우스. 우스가 어디예요? 이스라엘 오른쪽 에돔 땅에 해당하는, 지도를 보시면은 저기가 사해고요. 자, 사해 전후가 이스라엘이며 그 오른쪽 에돔 땅이 우스라는 지역이고 여기서 욥이 살았다는 거죠. 자, 항상 중요한 것은 주제가 중요합니다. 주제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욥기는 고난을 다루고 있지요. 우리가 흔히 하는 질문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다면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받는가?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이 있는가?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왜 나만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에 대한 대답을 주는 말씀이 욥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 욥기의 초점은 고난이 아닙니다. 자, 욥기의 초점이 고난이 아니고 초점이 뭐예요? 욥이 고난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 왜 나에게라고 말씀하기 전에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폭풍 가운데 욥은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의 음성을 폭풍 가운데 들어요. 그때 하나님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며 그분이 어떤 일을 선택하시든 간에 그분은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뭘 배웠다고요? 절대 주권을 배운다는 거예요. 욥은 그동안 자신이 의지할 모든 것이 고갈되자 자신을 낮추고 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 욥은 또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머리로 평생 알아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하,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신뢰, 신뢰할 만한 분이구나. 하나님 대해서 깊이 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선택을 하든 우리는 경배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은요, 한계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도는 평행선 같습니다. 속 시원히 좀 보여주시고 속 시원히 알려주시면 좋겠지만 내가 당하는 고통, 내가 당하는 경험들과 하나님의 의도는 평행선, 도무지 답을 알 수 없는 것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그 모든 의혹이 천국에서 풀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모든 신비와 고통과 죽음이 해결되는 하늘의 정점, 천국에서 주님 만날 때 우리 모든 의혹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라며 또 욥기에 나타난 그리스도를 만나길 원합니다. 욥은 대속자를 인정했습니다. 주님 오시기 이천 년 전이에요. 같이 읽어, 읽어볼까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욥은 주님 오시기 이천 년 전에 메시아 예수에 대해서 그분이 오실 거다. 그분이 땅에 서실 것이다. 그분이 대속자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경은 그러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욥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이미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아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아멘. 벌써 중보자 그리스도를 고백한 욥의 영성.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욥의 고백을 통해서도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시며 구속자시며 중보자이시며 변호자 되십니다.
종종 욥은 아무런 죄 없이 사셨지만 커다란 고통과 죽음을 겪어야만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판으로도 비유가 되기도 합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구조입니다. 욥기는 사십이 장까지 있지만 크게는 세 부분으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과 사탄 간의 천상의 논쟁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상당히 많은 부분이에요. 서로 논쟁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욥의 손을 들어주시는데 욥과 세 친구 간의 세 번의 논쟁이 이어지고요. 이제 결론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엘리바스를 책망하시고 세 친구에게 노하시며 니들이 틀렸고 욥이 옳았다. 하나님의 진단은 욥이 옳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그 중에 핵심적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욥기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께서 잠깐 허락을 하셔서 사탄이 시험을 해서 사탄이 잠시 잠깐 허락을 받아가지고 재산과 또 그 열 자녀, 갑자기 강풍이 불어서 맏아들의 집에 집 네 기퉁이 기둥이 무너져서 한꺼번에 열 명의 자식이 죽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아들 일곱, 딸 셋이 하루아침에 죽어요. 이거는 경험해보지 않고는 감당할 수 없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죠. 그래서 이탈리아 화가가 이 내용을 이렇게 이제 그 유화로 이제 그린 작품이기도 합니다. 오른쪽에 그림이. 이때 욥의 반응이 우리의 또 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같이 말씀으로 확인해 볼까요? 그러자 욥은 일어나 자기 옷을 찢으며 머리를 삭발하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며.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기절해도 현찮을 판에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 국정조사할 때 보니까 어떤 엄마는 기절하더라고요. 이게 자식이 죽은 고통입니다. 엄마들이 기절을 해요. 그런데 욥은 무려 열 명이나 자식이 한꺼번에 죽었는데 슬픔으로 옷을 찢고 머리를 다 밀고 땅에 이 머리를 박는 거예요. 땅에 머리를. 네. 무슬림들이 그렇게 알라한테 절하거든요. 엉덩이를 들고 얼굴을 땅에 대는 진짜 경배죠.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욥의 영성과 믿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성숙한 이천이십삼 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더 놀라운 고백을 읽어보실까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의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나 하고. 그렇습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저는 가끔 상상을 해요. 만약에 우리 막둥이가 사고로 죽는다면, 만약에 우리 막둥이가 사고로 죽는다면 제가 과연 목회를 할 수 있을까? 설교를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슬퍼가지고 저 여기 있을 자신이 없어요. 목회할 자신이 없어요. 너무 내가 아프기 때문에 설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욥의 고백을 보실까요? 나도 알몸으로 와서 알몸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들, 내 자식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데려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의 이름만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놀라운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게 성숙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물론 위로도 받아야 되지만 우리는 성숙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이상 젖병 목회는 힘든 거예요. 젖병 목회. 아이고 힘드셨어요? 아, 왜 안 나오셨어요? 아이고 그래서 삐지셨어요? 이러면 교회가 성장이 없어요. 담임 목사가 한 우리 교인들 지금 일부도 많이 오시고 지금 이 층에도 중고등부로 꽉 차 있고 우리가 백칠십 명이 넘는데 저 혼자서 젖병 들고 다니면서 아이고 아팠죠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발전이 없고 성장도 없어요. 그래서 교회는 제자 훈련을 해야 돼요. 한 명의 아기보다는, 아니 백 명의 아기보다는 한 명의 제자가 전도할 수 있습니다. 백 명의 아기보다 한 명의 성숙한 제자가 중동에서도 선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숙한 믿음이 요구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아파요? 누구 원망, 하나님 원망, 왜 나한테 안, 이걸 이렇게 이 유아기적인 믿음 우리가 버릴 때가 됐다라는 거죠. 불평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뭐를 더 할 수 없을까? 왜 나한테 우리가 이거 안 해줘가 아니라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어떤 걸 더 헌신할 수 있을까? 성숙한 믿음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욥의 고백처럼. 다음 말씀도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모든 일을 겪어도 욥은 죄를 짓거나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입술로 죄를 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욥처럼 성숙한 신앙이 돼서 높이 높이 비상하여 자유하는 신앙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의 기록 목적을 좀 보실까요? 욥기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때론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분은 언제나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욥은 고난에 대한 성경적 관점이지요. 욥은 다 잃었잖아요. 그렇죠? 부도 잃고 자녀도 잃고 건강도 잃고 아내는 나를 저주하고 있고 왜 하필 나인가에 대해서 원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을 통해서 이제는 내가 주님을 눈으로 배움나이다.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난이요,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욥처럼 죄와 상관없이 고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서 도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욥은 누구에게 인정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지요. 일 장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온전하고 정직하다라고 인정받는 그런 믿음이 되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바라보시며 욥처럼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 할렐루야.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욥이 당한 고통은 불공평의 극치죠. 악이 전혀 없는데 가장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종종 그분의 절대 주권 속에서 우리를, 우리 믿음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이 시험을 통과하면 더 큰 은혜를 주시고자 함입니다. 할렐루야. 시험하는 이유는 더 좋은 거, 더 원대한 사역을 맡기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시험을 잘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사탄의 시험은 우리를 끌어내리는 거지만 하나님의 시험은 여러분을 더 원대하게 사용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우리도 욥처럼 고난을 당할 때가 있지요. 내 주변의 모든 것이 싫어지고 다 허망해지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때로는 하나님 멀리 계시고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고통과 고난 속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변함없이 욥처럼 하나님께 붙들릴 수 있을까요? 오늘 설교의 주제이기도 하고 일월달 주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how to live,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욥처럼 붙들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이 고난을 통하여 나를 순금으로 빚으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절대 주권에 순복하심으로 하나님의 붙들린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오른쪽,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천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내가 고난받는 이유가 나를 순금처럼, 할렐루야, 나를 정금처럼 빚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 귀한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붙들린, 욥처럼 하나님께 붙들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보실까요? 우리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붙들릴 수 있을까요? 자, 같이 말씀 먼저 읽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렇습니다. 욥은 고통 속에서 혼돈 가운데 폭풍 가운데도 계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과 대화를 주고받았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고통과 고성, 고통과 고난은 파도처럼 계속 밀려오는 것이 또한 인생의 한계입니다. 그 고난 고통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영성을 지키며 하나님께 붙들린 삶, 정욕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폭풍, 폭풍 가운데도 거하시는 하나님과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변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회개기도도 하시고 간구도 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 욥의 고백입니다. 내가 모든 고난과 풍파와 모든 것을 경험하고 기도로 나아갈 때 내가 주님을 실제 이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전에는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 내가 영안이 열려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폭풍 가운데 하나님과의 간절한 기도, 깊은 기도로 주님께 늘 붙들린 삶, 복된 삶이 되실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고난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깨달음과 고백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나에게 왜 계속되는 고통이 있는가? 이 고난을 끊고 싶은데 왜 나에게는 계속 고난이 오는가? 하나님께 우리에게 생각을 바꾸시라는 거예요. 사람은 물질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물질은 절대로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습니다. 가질수록 목마를 뿐입니다. 우리 진정한 만족과 생기, 생기와 회복은, 영생은 말씀이신 그리스도만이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최근에 그리스도를 영접한 일용이 엄마 김수미 씨가 또 재밌는 고백하더라고요. 그분 돈이 많잖아요. 돈이 많아가지고 엄청 비싼 화장품을 미간 피는데 많이 발랐대요. 미간, 저도 미간이 좀 짙은 편인데 그 수십 수백만의 화장품으로 미간을 펴도 안 펴지더래요. 그런데 예수 만나고 펴졌답니다. 할렐루야.
예수 만나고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할렐루야. 예수 믿고 마음이 평안하니 미간이 펴졌대요. 진정한 생기와 회복은 말씀에 있는 거예요. 같이 우리 끝으로 신명기 팔 장 삼 절, 우리가 왜 고난받는지, 하나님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으로 확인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낮추시는 이유, 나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 너 그 알량한 물질로만 네가 인생을 살고 노후가 보장되는 것 같지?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 안에 네 인생이 보장될 거야. 하나님 말씀 안에 물질도 건강도 말씀 안에서 영생도 생기도 회복되는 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야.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이란 무엇이냐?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회복되고 생명을 얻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가치관을 깨트리셔야 돼요. 물질은 물거품 같습니다. 물거품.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말씀 안에 자유가 있고 말씀 안에 생명의 보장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사람이 물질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깊이 깨달으심으로 말미암아 욥처럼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붙들린 복된 새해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붙들 수 있는지 다시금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이 나를 순금으로 빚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 드리며 주님께 붙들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고난과 고통 속에서 폭풍 속에서도 계시는 우리 주님, 내가 아무리 어려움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옆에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깊은 대화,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우리의 생각이 바뀌길 원합니다. 사람이 물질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이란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가슴으로 고백하며 주님께 붙들린 동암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